소화기 사용 방법. 첫째, 손잡이에 안전핀을 뽑습니다. 둘째, 한 손은 손잡이를, 다른 한 손은 소화기 호스를 잡습니다. 셋째, 바람이 부는 방향을 등지고 호스를 불 쪽으로 향하게 합니다. 넷째, 아래 위 손잡이를 힘껏 누르고 빗자루를 쓸듯이 뿌려 사용합니다. 화재 등의 비상 상황 발생에 대비하여 화면에 표시되는 우리 업소의 비상구 위치 및 고객님의 현재 룸 위치, 대피 동선 등을 확인하시고 비상 상황 발생 시 대피 동선에 따라 안전하고 신속하게 대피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 하루도 티제이 미디어와 함께 즐거운 하루 되세요.
노래하는 즐거움 티제이.